금천 한우타운이라는데
한우타운?
응. 근데 밖에서 먹는 약간 그런 느낌.
아, 한우타운이에요?
우와.
캠핑장 같은 느낌으로 해놨어.
캠핑 좋은데?
뭐 이런 데도 있고.
오, 가볼까?
고탱 차에는 항상 이렇게 피스톨 한 자루가 있습니다. 독재자의 필수. 말 안 들으면 대용량 탄창도 껴져 있습니다.
여기 있네. 이거 아까 화면에서 본 거잖아, 여기.
진짜
여기는 캠핑하는 데인데? 여기서 먹을 수는 없는 것 같은데?
캠핑도 하나 봐.
해먹도 있다.
캠핑 바베큐장.
우와.
아, 여기구나.
고기를 사면은 바베큐장에서 아무 음식이나 또 다 이용할 수 있다고 그러던데.
아.
분위기 좀 내죠.
아, 딱.
아, 좋구만. 놀러 온 기분 좀 내야겠다. 일주일 만에 밖에 나왔습니다. <laughs> 금천구를 드디어 벗어나서 광명시에 왔다.
근데 이거 이틀 전에 개장했어요? 이틀 전에?
어? 그러네? 아니야, 몸 닫은 거 아니야? 아, 이제 이렇게 한다고? 아.
좋은데?
해박스.
완전 기대 이상. 나도 기대 이상. 와, 바베큐에다가 목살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좋아, 하나씩 하나씩 꺼내봅시다. 에스파뇰라, 스페인 토종 돼지고요. 항생제가 안 들어가서 레어로도 먹을 수 있다는. 좋아, 그럼 등심도 하나 먹고.
이거요? <laughs> 예. 와, 겁나 커요, 근데.
야.
야, 원, 뭐야. 플러스 플러스.
자, 누가 함께 하겠나? 당신이 나와 함께 하겠다.
<laughs> 진짜 겁나 커.
우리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야? 그거 몇 그램이야, 그럼?
완벽해. 나의 꿈이 이루어지고 있는 순간입니다. 어제 밤새 너무 배고파가지고 자기 전에 오늘은 맛있는 거 많이 먹어야지 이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와, 그래 내 기대가 이루어지고 있어.
대박.
아, 형이 좋아하는 마늘장아찌다.
와, 대박 잘 돼 있어.
예.
휴가다, 휴가. 휴가다, 휴가.
와, 휴가다. 갑자기 휴가다.
진짜 갑자기 휴가다.
여기 맨날 오면 블로그 분량 나오겠다. <laughs>
자기가 찍지도 않고 있어. <laughs> 우리한테 맡기고.
<laughs> 아, 뭐야. 야, 이거 이러고 형 블로그에 올라가는 거구나.
그냥.
진정한 휴가다. 진정한 휴가. 우리가 찍어준다. <laughs>
우와. <laughs> 여행사에서 단체 여행 가면 이런 데서 밥 먹잖아요.
맞아, 맞아. 자, 오늘의 메뉴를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한우 등심 A 뿔뿔. 대학교에서 받을 수도 없는 점수 A 뿔뿔 등급이고요. 두 번째는 스페인에서 바로 물 건너온 레어로 먹을 수 있는 이베리코 돈, 이베리코 꽃목살.
레어로 먹어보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국인의 기본 고기 삼겹살입니다.
올립니다.
오.
아, 미쳤어.
야.
대박이야. 자, 뒤집은 다음에 이거 한번 해주시죠.
그래 그래.
원 하나 각이잖아.
와, 마늘 진짜?
<laughs> 약간 이 팔꿈치를 타고 이렇게 흘러요.
지금 먹어도 될 것 같아.
야.
네, 지금 먹는 게 제일 맛있을걸요? 오케이.
거의 그냥 일어서서 <laughs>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주위를 둘러서 싸서 먹을까?
이거 들고 있어야겠다.
아, <laughs> 샴페인처럼. 좋아. 하나씩 먹어볼까?
일어서서 샴페인처럼 하는 거야?
<laughs> 진짜 겁나다.
아, 겁나 맛있어.
와,
탄다, 탄다.
진짜 맛있다.
와우. 없어졌어요, 녹아서.
요거는 이제 약간 설익은 느낌인데 뭐 어떤 맛일지?
와우, 녹아요, 녹아.
아, 먹어.
녹아져, 녹아져.
<laughs> 와, 진짜 맛있다.
기름 많이 붙어 있는 거.
미쳤다, 미쳤다.
아는
스페인에서 건너온 이베리코입니다. 오늘의 콘텐츠 여러분, 자, 스페인에서 넘어온 이베리코 고기를 레어로 구워 먹어 보았다. 자, 레어 장인 우리 고태훈이님.
각자의 저 레어 장인은 아니고요.
<laughs>
제 기준의 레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이거 마블링 봐, 마블링 봐.
와, 여기 봐.
와, 소고기 아닙니까 이거? 저도 소금 한번 뿌려주십니까?
아, 좋아.
뜨겁겠다.
잘 됐다. 잘했다, 잘 뿌렸어.
이게 왜 이렇게 하는지 알아?
왜?
너무, 너무 한 곳에 이렇게 집중되니까.
여기다 딱 떨어지면 여기 딱 멈추면서 폭포수가 떨어지듯이.
폭포처럼.
폭포 형이. 뭐야? 저 맛있는 거
Disappear 했습니다. 입안에서. 대박이야.
아, 진짜 맛있어.
대박이야. 강한 거 같네요.
맛있겠다.
오.
가면 이 정도입니다.
약간
아, 이렇게 타겠다.
오, 팔꿈치가 레어가 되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이다.
와, 어떨지 굉장히 궁금.
시식.
반면
맛있나봐.
하나. 오.
어떤 맛이야?
아, 저 궁금하다.
비주얼이 소고기 같아.
성희 누나 드셔보시죠.
이번 주 성공! 돼지고기를 레어로 먹는다는 맛을 처음 느껴보는 것 같아. 왜냐면 돼지고기는 다 굽잖아요.
그쵸?
이거 안에가 살아있잖아? 느낌이 아예 달라. 아예 달라. 지금 먹어야 돼.
오, 돼지고기 냄새인데?
식감이 돼지고기 맛이 아닌 것 같아.
그러게.
우와.
돼지고기랑 소고기랑 섞은 것 같아.
오, 낯설어요. 굉장히 낯설어.
그치, 그치.
근데 맛있어요. 부드러워.
나는 다 익혀 먹을래.
진짜 맛있다.
<laughs>
다 익혀 먹을래? 야, 이건 너무 다 익었으니까 이거 네가 먹으면 되겠다.
맛있다.
근데 그게 맛있는데 약간 돼지고기 레어라는 느낌이 약간 그게
엄청 부드러워.
완전.
약간 거부감이 있네요.
심리적으로 들어왔어.
아, 심리적으로 들어와 버렸어.
맛있는데 약간 거부감이 있다.
아, 그래 그래.
여기 있습니다.
와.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아, 진짜요?
네.
감사합니다. 최고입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아니요. 어떻게 여기는 알고.
view가 너무 좋아서.
아, 다행입니다.
찾아서 영상도 많이 보고 너무 재밌어요.
아, 그래요? 보셨어요? 아, 그래요?
아까 알려주셔가지고 가가지고 저희 다 보고 있었어요.
아, 진짜요?
옛날에 막 Facebook 보면은 누가 막 다른 사람 좋아요 누르고 했을 때 아까 고기 사러 오셨을 때 어디서 본 사람 같은데 라는
아, 진짜요?
1세대 페북 스타.
역시. 아, 그냥 <laughs>
갑자기 광고 찍는 느낌이야.
잘 먹었습니다. 자, 오늘 <laughs> 구름마을 캠핑 and 바베큐 빨리 놀러 오세요. <laughs> 잘 먹고 갑니다, 진짜. 커피까지, 마지막 커피까지.
커피 완전 맛있어.
맞아, 진짜 맛있다. 갑시다. 오늘 나는 한을 풀었다.
그러게요. 일주일 못 나온 값 했나요?
아, 금요일 이렇게 한 주를 마무리했네.
다행이네.
개꿀?
다행이네 진짜.
홈 개꿀. <laughs>